예, 오늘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으로 이 아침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예배하는 이 건물에도 명상하는 곳이 있어요. 또 이 건물에 몇 개나 있습니다. 뭐 아동 상담이다, 상담센터 이 건물에 몇 개씩 있습니다. 어, 이, 이런 쪽으로 지금 사람이 쫙 몰리죠. 왜 그러느냐? 지금 쉽게 얘기하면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한 문제 해결을 사람들은 찾고 있, 현장을 찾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죠? 또 불교에서 하는 템플스테이를 보면 꼭 나오는 장면이 하나 있어요. 뭐 명상하고 뭐 운동하고 뭐 다 있지만 꼭 빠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스님하고 차담회를 합니다. 차 한 잔을 두고 대화를 나눠요. 거기서 이제 자기의 가장 중요한 고민이나 질문 이렇게 합니다. 또 반대로 스님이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고 그거에 대해서 또 스님이 얘기해주고, 한마디로 뭐냐, 숨겨진 부분을 치유해 줘야 돼요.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뭐 열심히 해라, 최선을 다해라 이런 겉모습을 얘기해 주는 게 아닙니다. 실제 각인돼 있는 거, 어떤 면에서는 깨닫기만 해도 시원하거든요. 그전에 상담이라는 게 그게 해결되기 이전에 그게 왜 왔는지만 들어도 시원한 겁니다. 근데 아, 우리는 성령으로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나눴던 게 뭡니까? 아, 우리는 그리스도 깨닫고 믿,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그걸 보고 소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 쪽에선 아, 하나님을 누릴 미션이 온 겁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를 부르신 이유고 이걸 응답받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그걸 우리는 응답받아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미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아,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에서 승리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음부의 권세 속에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절대 여러분과 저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속지 마라.
또 소명이 뭡니까? 그 현장에서 너는 반석이다 그랬습니다. 영적인 힘부터 얻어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얻어라. 그게 부르신 이유라니까요. 아, 뭐 다른 건 둘째고 그거부터 찾는 겁니다. 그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요. 여러분들이 있는 현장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교회예요. 무슨 교회입니까? 성령께서 임마누엘하고 있는 교회. 그래서 이 임마누엘 누리고 일을 하면 그게 산 예배요. 임마누엘 속에서 우리가 공부하면 그게 산 예배요. 임마누엘에서 사람 만나면 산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 어마어마한 부르심의 이유가 있고 미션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요, 우리가 꽂혀 있는 게 있는 겁니다. 새로운 미션을 받았는데 꽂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참 희한한 게요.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세요? 뭔가 내가 내 생각을 하고 있다가 누가 옆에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려요. 들었다고 하지만 기억이 안 납니다. 들었죠. 이 귀가 뚫려 있으니까 들었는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었으면 그거 싹 빠지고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만 그래요. 그래서 사실 첫인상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바꾸기가 어려워. 처음 들어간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이 안 바뀌는 겁니다. 아무리 자, 뭐 엄청난 노력을, 그러니까 첫인상이 좋게 바뀌면 뭐 큰 노력 없이도 저 사람하고 좋게 지낼 가능성이 많은데 첫인상이 잘못 바뀌면 그거 바꾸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처럼 새로운 그리스도 안에서 미션을 받았는데 그리고 그 미션이 이제 누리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이전에 꽂혀 있는 게 있는 겁니다. 그죠? 내 기준대로 또 내 경험 또 뭐 내 생각 이런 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 구원받고 그리스도 깨달았고 미션도 깨달았지만 내 걸로 사는 겁니다. 베드로가 어제 그 부분을 예수님이 터치하시고 치유의, 치유의 시작이 된 거죠. 우선순위 바꿔라 이 말. 미션부터 누리는 겁니다. 아니 내 생각을 어떻게 다 없앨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거보다 미션부터 누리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상한 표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해서 기도에 대한 성경 구절인데 어, 저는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이상했거든요. 이렇게 돼야 되지 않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소원한 대로 내가 이루리라. 이렇게 표현돼야 되는데 이상하게 표현이 돼 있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는데 응답의 내용이 뭐냐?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신 여호와가 이르시는데 네가 알지 못하는 일을, 크고 비밀한 일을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미션의 비밀 누리고 있으면요, 내 계획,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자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소명이 전심이 되는 비밀이에요. 아니, 나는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붙잡고 누리고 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버린단 말이에요. 그 속에서 내 기준이 아니고 내 고민이 아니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게 보이는 겁니다. 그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이전에 출애굽기에서요, 모세를 하나님은 부르셔서 출애굽을 시키셨죠. 그리고 홍해 가기 전에 모세에게 너 홍해로 갈 거다. 거기서 바다도 갈를 거다. 거기서 애굽 군대 다 죽을 거다. 모세에게 다 알려주신 거예요. 그게 미션의 비밀. 미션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는 겁니다. 그, 그 계획을 못 본 나머지 사람들은 계속 불신앙하는 거죠. <clears throat> 우리를 여기서 죽게 만들려고 우리를 데려왔냐. 모세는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겁니다. 왜냐? 본인에게 주신 이 <clears throat> 근본적인 미션을 누리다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계획 확실히 보였거든요. 이걸 보고 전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열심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전심으로 따라갈 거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현장에서요, 미션부터 정확하게 딱 찾으세요. 여러분 현장에 음부의 권세를 이길 미션을 딱 잡으라. 가정 가문에 계속 실패 있습니까? 그 실패를 이길 음부의 권세, 이길 언약 잡으라. 나는 절대로 저 실패 속에 들어가지 않겠다. 결단만 해도 시작됩니다. 아, 이 귀신 섬긴 가정 가문의 저주 재앙에서 나는 절대 어, 끌려가지 않겠다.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으면 믿고 승리하겠다. 언약만 붙잡아도 시작된다 이 말이에요. 확실합니다. 그리고 누리는 겁니다. 뭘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장 우선순위로 누리는 거예요. 힘 빠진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힘 빠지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을 거기 때문에. 그죠? 성삼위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리고 음, 임마누엘로 모든 거 하는 겁니다. 이전에 내가 꽂혀 있는 걸로 하는 게 아니고 기도 속에서 모든 거 하는 겁니다. 성령의 내주 믿으며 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 믿으며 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 믿으며 하는 겁니다. 그죠? 이 미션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자꾸 깨달아지고 열리고 가게 되는 겁니다. 확실합니다. 이 우선순위를 하나님은 치유하신다. 그리스도께서 치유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소명이 전심이 되도록. 음, 오늘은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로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도대체 이 말씀이 뭡니까? 아, 오늘 믿음 가지고 관악산 옮기라는 얘기입니까? 그 얘기가 아닌 겁니다. 그 얘기가 아니고 지금 숨겨진 불신앙을 치유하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믿음은 있는데 그 믿음과 내 현실하고는 다 구분해서 보는 겁니다. 벽이 쳐져 있어요. 아, 그리스도 믿습니다. 내게 이 영적인 근본적인 미션 주신 거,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그죠? 어, 영적인 힘을 주시며 어, 임마누엘 하시는 거 믿습니다. 그런데 현실 속에 들어가면 다른 걸로 보는 겁니다. 안 믿는 걸로 현실을 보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우리가 지혜 있다. 아, 저 사람 참, 저 사람 참 지혜가 있다. 그럼 현실을 볼 때, 아, 이 현실 뒤에, 아, 이 사람이 이렇구나. 저 사람은 지금 기분이 저렇구나. 사실을 보죠. 더 중요한 건, 아, 진실도 보죠. 그런 걸 보는 사람들을 지혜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나 그 너머 우리는 영적 사실을 보는 겁니다. 그죠? 지금 귀신 들린 사람이 여러 가지 제자들이 보였겠죠. 그러나 그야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단에게 완전 귀신에게 잡힌 아이 아닙니까? 다른 것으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 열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능한 겁니다. 그죠? 이 영적 사실이 안 믿어진다 이 말이에요. 전도하기 이전에 영적 사실이 안 믿어져요. 인간적으로 뭐 세상적으로 사회적으로는 다 이해하지만 영적으로는 안 보이는 겁니다.
그죠? 저 사람의 이 영적 상태가 안 보여요. 또 이 현장이 영적인 현장이 안 보여요. 인간적으로 이해하고 세상적으로 얘기하고 사회적으로 이해하고 뭐 지혜 있게 이해할 수 있으나 영적 사실대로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뭐냐? 천국 열쇠를 소유하고 누리라는 겁니다. 그 천국 열쇠 실체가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그야말로 근본의 미션이 역사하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천국 열쇠를 주신 겁니다. 그걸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에 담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걸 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대해서 제대로 깨달으면 응답 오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리스도께서 주신 미션 붙잡으면 응답 오게 돼 있다니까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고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 풀 것이다. 이, 이게 그대로 성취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뇌에 이 천국 열쇠와 아, 뭐 그리스도와 이 미시, 에, 천명과 소명의 이 미션이 정리돼서 내게 천국 열쇠로 어, 담겨져 있다면 응답은 오게 돼 있는 겁니다. 사실상. 그리고 우리가 그걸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여기서 이렇게 걸렸잖아요. 실제 귀신 들린 사람이 오는데 안 믿는 겁니다. 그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니들이 믿음이 작은 것이다. 왜 믿음이 작다고 없다 안 하고요? 아, 구원 받았으니까. 아니까. 그러나 실제 현장을 볼 때, 사람을 만나거나 이 현장을 파악할 때 다 다른 걸로 판단하지 실제 영적 사실을 믿으며 판단, 보질 않습니다. 그죠? 귀신 들린 아이를 만나도 합리적으로만 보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는 겁니다. 뭐 불쌍하다 어떻다 뭐 어쩌다 뭐, 뭐 그렇게만 보는 겁니다. 그러니 천국 열쇠가 전달될 리가 없는 거죠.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죠? 이 숨겨진 부분을 치유하는 겁니다. 그죠? 어, 물론 우리가 합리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 합리 갖고는 사람 구원을 못 한다니까요. 하나님을 떠나, 그죠? 사단에게 속아 그 죄와 저주의 결과로 와 있는 이 불신자 상태를 치유할 합리적인 건 없습니다. 그죠? 조금 생각을 뭐 바꿔주거나 또 뭐, 어? 좀 격려해 줄 수는 있으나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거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무능에 그리스도의 능력 외에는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죠? 이거 믿으라는 겁니다. 그 실제 압니다. 아는데 압니다. 아는데 다른 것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것을 치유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사명이 뭡니까? 천국 열쇠를 내게 그야말로 저장하고 묵상하고 누리다가 그 현장에 이 천국 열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믿음, 미션의 비밀을 전달하고 묵상하도록 돕는 겁니다. 그걸로 끝입니다, 사실상. 근데 이게 안 보여요. 이걸 보는 은혜 받기를 예수님을 축복드립니다. 이걸 예수님이 현장을 함께 다니시면서, 그래서 여기 왜 책망하시냐면요, 많이 봤는데도 못 보는 겁니다. 아니, 똑같이 봤거든요. 예수님이 지금 공생애 동안에 현장에 귀신 들린 사람, 현장에 병자들, 방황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죠? 치유되는 역사를 봤는데도 이들은 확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확신을 못하는 건 예수님을 안 믿는다는 게 아니죠. 현장을 다르, 다른 눈으로 보는 겁니다. 그죠? 다른 눈으로 봐요. 세상의 눈, 합리적인 눈. 물론 이건 비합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건 초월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위에 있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합리로 따져도 안 되는 <laughs> 일이지만은 그 영적인 세계를 못 보면, 영적인 사실을 보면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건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없습니다. 그죠? 이 영적 사실, 현실 사실, 진실을 넘어 영적 사실을 보는 그런 숨겨진 치유 누리기를 예수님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 갔다 와서 함께 포럼하는 겁니다. 전도할 때요. 또 주일을 함께 포럼하는 거예요. 나의 삶을 보고하는 게 아니고 나의 삶의 현장에서 본 영적 사실을 포럼하는 겁니다. 그죠? 이게 뭐 처음에는 아 이게 뭐 진짜 그런가 그런가 이러는데 자꾸 현장 포럼 하다 보면요, 아 진짜 그렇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무당 자녀들, 우상숭배 가정들 한번 가서 잘 보시라니까요. 합리적으로 설명되는 게 아닙니다. 그 저 요즘 티비 보이잖아요. 이혼 숙려 캠프. <laughs> 합리적으로 설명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 사 년제 대학 나와도 안 돼요. 교육받아도 안 돼요. 그분들이 교육을 못 받아서 그렇게 뭐 시달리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사실을 봐야 돼요. 왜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봐야 돼요. 왜 미션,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고 영적인 힘을 얻고 임마누엘 누리라고 하신 그 이유를 진짜 현장 속에서 그 영적 사실이 믿어지는 겁니다. 이런 숨겨진, 그걸 보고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그냥 교회나 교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내 현장에서 영적 현장 속에 그 뒷면, 내면을 보는 겁니다. 영적 사실. 그죠? 이런 어, 숨겨진 부분을 교회 통해서, 전도운동을 통해서 치유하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복음의 비밀이 전달되게 돼 있어요. 전달 못해도 여러분과 제가 바로 보고 있기 때문에 파수꾼이 되는 겁니다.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남들은 몰라도 파수꾼은요, 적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군대 가면요, 이 보초 서는 거 배우거든요. 적군이 어떻게 오는지 봅니다. 뒤 후방의 국민들은 편안하게 쉬지만 파수꾼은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이 영적 사실을 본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고 어, 이 복음 증거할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사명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현장 속에서 믿음이 동떨어진 게 아니고 다른 걸로 분석하는 거 아니고 현장 속에서 영적 사실이 보여지는 참된 숨겨진 치유가 우리 그빛교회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그런 증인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가 숨겨진 부분에 지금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 이때에 오직 그리스도의 천명, 소명, 사명의 비밀로 숨겨진 부분을 치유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먼저 우리 자신과 교회가 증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